네, 오늘도 부흥에 관한 말씀, 부흥특새 47번째 말씀입니다. 광야를 기억하라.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광야를 기억하라. 제가 읽습니다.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 나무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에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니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트라우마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과거에 기억이 떠오르면 그 상처가 다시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다시 생겨나는 아픈 그런 기억들이죠. 특별히 어린 시절에 가정에 이런 부모님의 어려움들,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다든지 이럴 때 트라우마 같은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인간은 이 뇌가 굉장히 신비롭다고 합니다. 뇌에 관한 책을 제가 읽은 적이 있는데 이 뇌는요, 좋은 거는 오래 기억하고 안 좋은 거는 지우려고 한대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그러실걸요. 상처 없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 내가 막 일부러 지우려고 하고 기억하고 싶어 하지 않고. 여러분 어떤 거 기억하고 싶으세요? 좋았던 기억들, 그 부부관계에서도 너무 행복했던 순간들, 자녀를 볼 때도 그 어린아이의 순수했던 모습들 꼭 기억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핸드폰에 그 옛날 사진들 보면 기억이 막 떠오르죠. 야, 우리 아이가 이럴 때가 있었구나. 아, 지금 보니까 막 짜증나는데 옛날 어릴 때 보니까 너무너무 이쁘잖아요. 부부관계도 어때요? 신혼여행 가서 찍은 사진, 연애할 때 찍은 사진 보면 그때 막 가슴이 설렜던 순간들이 기억나잖아요. 그 지금 보면 참 이렇게 한숨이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는 다 좋은 것을 기억하고 싶어 해요. 근데 모세는요, 힘들었던 순간을 기억하래요. 어려웠던 순간, 특별히 광야를 기억하라. 신명기는 기억의 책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젊을 때 쓴 책이 아니고 노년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본인은 못 들어가요. 알고 있어요. 근데 가나안 2세대, 광야 2세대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쓴 마지막 고별 설교잖아요. 여기서 모세가 뭘 기억하라 그래요? 광야를 기억하라. 신명기 8장 2절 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나는 광야 기억하고 싶다. <laughs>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낭비한 곳입니다. 낭비, 시간 낭비, 인생 낭비. 보세요. 출애굽할 때 20살이 된 청년들, 이제 40년 동안 뺑뺑이 돌다가 드디어 가나안 들어간다 하는데 60이야. 내 인생 돌리도 아니겠어요? 40년 동안 한 게 뭐가 있어요? 그 청년들이, 그죠? 출애굽 2세대들. 나올 때는 청년이었는데 가나안 들어가려고 하니까 몸에 힘이 없어요. 그럼 인생은 뭐 한 거예요? 낭비한 거죠. 아니, 한국에서는 그래도 여러분 잘 이렇게 살았는데 미국 와서 그냥 내가 뭐라도 해보려고 왔는데 40년 동안 미국에서 별로 한 게 없어. 내 집 한 채 마련 못하고 미국에서 변변한 직장 하나 없고 몸에 병들고, 여러분 그러면 마음이 어떨 것 같으세요? 야, 내 인생 이거 어떻게 됐을까? 그죠? 시간 낭비한 거잖아요. 그럼 그 낭비한 시간을 여러분 기억하고 싶겠어요?
광야는 그런 곳이에요. 40년 동안 같은 곳을 계속 맴돌았어요. 발전이 없었던 그 시간, 낭비한 시간들. 또한 광야는 가난했던 순간들입니다. 광야. 여러분 다 광야 지나셨잖아요. 가난했던 순간들, 특별히 이민사회가 얼마나 힘들어요. 한국에서 집 팔고 뭐 부모님에게 받아서 왔는데 뭐 투자하고 뭐 공부하고 했지만은 가난했던 순간들이 있죠. 미국 와서 그냥 박스 하나 올려놓고 그게 식탁인 줄 알고 식사했던 순간들이 있었고, two job, three job 뛰어가지고 집에 오면 녹초가 된 순간들이 있었고, 애들은 뭐 학교를 가는지 안 가는지 신경 쓸 겨를이 없었던 그 가난했던 순간들. 생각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반찬이 똑같았어요. 밥은 주로 만나, 반찬은 그것도 뭐 메추라기 그 새처럼 생긴 거 아니에요? 그걸로 단백질 보충했겠죠. 여러분 일주일만 똑같은 반찬 드셔보십시오. 그죠? 그리고 광야는 양념이 없어요. 양념이 없다고. 간이 맞았겠어요? 양념이 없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이집트로 돌아가려고 했냐면 부추 좀 먹으려고. 양념이 없으니까 이거 힘들어. 같은 거 먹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40년 동안 양념도 없는 만나 메추라기. 뭐 물이라도 마음껏 먹을 수 있었습니까? 아니에요. 결핍, 가난. 근데 모세는 그때를 기억하래요. 자, 너희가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갈 텐데 그 광야 이거 기억해야 가나안 땅에서 살 수 있다. 할렐루야. 우리는요, 좋았던 시간들, 뜨거웠던 시간들 그것만 기억하고 하는데 어려웠던 시간들은 막 일부러 지우려고 한다니까요. 근데 모세는 반대예요. 힘들었던 순간들, 인생을 낭비한 순간들, 가난했던 순간들을 기억해야 가나안 땅에서 너희는 살게 된다. 왜 이걸 기억하라 그래요? 왜 광야를 기억하라 그래요? 광야는 우리의 있는 모습, 가장 최악의 모습이 그대로 나오는 곳이에요. 죄를 기억하래요. 너희의 죄를 기억하라. 말씀 보겠습니다. 3절 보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하나님이 2절 볼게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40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낮추시며. 이스라엘이 언제 가장 낮아졌습니까? 광야에서 금송아지 만들었을 때. 하나님은 금송아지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어요. 모세, 내가 이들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고 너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들겠다 할 정도로 이스라엘 향해 진노하셨어요. 그렇게 이스라엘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광야에 들어가면요, 우리의 죄가 다 드러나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 보는 모습은 괜찮은 모습입니다. 그게 진짜 아니에요. 속으면 안 돼요. 인간의 진짜 모습은 제일 힘들 때 나와요. 궁금하시면 선교를 한번 같이 가봅시다. 잠 못 자고, 그죠? 몸 아프고 힘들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진짜 표정이 나와요. 진짜 언어가 그때 나온다고. 아, 힘들어 죽겠네. 저 사람 왜 이렇게 짜증나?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이렇게 피곤해? 이렇게 했는데 또 무슨 이상한 일을 시키네? 그러면서 이 사람의 진짜 모습이 힘들 때 나와요. 편할 때는요, 다 괜찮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가니까 모세가 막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늦게 내려오고, 빨리 좀 우리가 옮겨서 좀 시원한 데 갔으면 좋겠는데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사람은 참 기다리면 짜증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기다리는 거 참 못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아론을 세워가지고, 야, 우리를 인도할 신을 그냥 하나 만들자. 아유, 언제까지 기다려. 그래서 만든 게 금송아지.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 이 광야는 인간의 죄가 있는 그대로 나오는 곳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여러분 광야를 지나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힘든 순간들, 인생을 낭비한 순간들, 길이 보이지 않는 순간들, 배고픈 순간들. 여러분 그때 여러분 어떠셨어요? 그때 우리의 죄가 다 드러나요. 광야는 내 죄가 다 드러나는 것. 그리고 광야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낮추셨고요. 그리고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아셨어요. 광야에서. 자, 2절 보겠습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자, 광야에서 그들의 주님이 마음을 아셨다. 자, 이스라엘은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 원망, 마실 물이 없으니까 막 원망, 모세 이렇게 막 불평하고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새로운 리더를 세워서 돌아가자. 하나님께 항상 원망했죠. 그죠? 불평하고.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들은 교만한 백성들이다. 목이 뻣뻣하다. 얼마나 교만한지. 광야를 지나니까 그들의 교만이 다 드러난 거예요. 힘든 순간들이죠. 근데 모세는 그거 기억하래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 지어서 낮아진 순간들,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목이 뻣뻣했던 그 순간들을 기억하라. 좋은 거 기억하는 게 아니야. 그 순간들 기억하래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숭배했던 그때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선하셨다. 모세가 너희의 죄, 교만을 기억하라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선하셨고 앞으로도 선하실 것이다. 말씀 4절부터 볼게요. 이 40년 동안, 그러니까 우상숭배하고 원망하고 교만했던 그 기간이에요. 이 40년 동안 네 의복은 어떻게 됐어요? 헤어지지 않았고 네 발은 부르트지 않았다. 5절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너희의 모습을 보니까 너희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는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한 그 다음 날에도 만나가 내린 거 아세요? 하나님께서 진노가 가득 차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솟게 하신 거 아세요? 하나님의 선하심은요, 우리의 어떠한 과 관계가 없어요. 우리는 이렇게 죄인이라고요, 여러분. 이게 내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내 모습을 볼 수 있어야 하나님을 진짜 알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막 잘났다, 내가 막 대단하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절대 알 수 없어요. 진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우리 고린도 전서 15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9절 10절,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 그러니까 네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네가 얼마나 교만한지, 네가 얼마나 이기적인지, 네가 얼마나 믿음이 없는지, 네가 얼마나 목이 뻣뻣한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거를 봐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 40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신의 과거를 진짜 만난 사람이야말로 미래의 소망을 갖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내세울 게 없는 사람이에요. 정말 죄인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지금까지 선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도 하나님은 선하실 걸 믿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요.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이게 나라는 거죠. 나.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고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할 자가 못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과거에 어떠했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때도 하나님은 선하셨어요. 바울이 다메섹 도상을 지나가는데 선하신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바울을 부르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게 네게 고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너에게 안 좋아. 너에게 고생이야. 사도 바울은 눈이 열립니다. 아니, 나 같은 죄인을 어찌 찾아오셨습니까? 나는 주님을 박해했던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런 자를 사도라고 부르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 그러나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해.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게 아니다. 누가 하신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한 거예요. 이걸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하십니다를 고백하는 그 기간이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제대로 누리려면요, 반드시 광야를 통과해야 돼요. 할렐루야. 광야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여러분들이 만나야 됩니다. 주님, 나는 가나안을 누릴 자격이 없어요. 왜? 광야에서 내 모습이 어땠는지가 다 드러났으니까. 나는 우상숭배자고 하나님 말씀을 반역했고 대적했고 원망했고 불평했던 사람인데 그때도 하나님은 선하셨다면은 가나안 땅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영원히 선하신 하나님으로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주님, 오늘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제가 무슨 근거로 이 얘기를 할까요? 무슨 근거가 있어요. 막연하게 던지는 말이 아닙니다. 막연하게 내 자신을 막 체면을 거는 말이 아니라고. 오늘은 정말로 여러분에게 최고의 날이 될 거예요. 왜? 우리가 가장 믿음 없을 때, 우리가 가장 하나님 원망했을 때, 우리가 가장 신실하지 못했을 때도 하나님은 선하셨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 최고의 날이 될 거라고요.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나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선하심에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내가 잘났다? 그러면 다 내가 뭐 한 거죠. 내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셨잖아요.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잖아요. 우상 숭배했는데 다음날 만나를 또 내려주셨잖아요. 버리지 않았잖아요. 그럼 앞으로도 안 버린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앞으로도 또 죄 지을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걸 믿는 사람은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진짜 경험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고요. 근데 자꾸만 우리가 내 겉사람에 붙들려 사니까 나는 연약해, 나는 부족해, 나는 못해. 맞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선하시다. 예수 안에 있는 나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안에 내가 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믿는 분들이 왜 여러분 절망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야, 이 광야의 시간을 절기로 만들어라. 그 절기가 초막절이에요. 초막절. 초막절이 되면 유대인들은 텐트를 치고 그 안에서 한 일주일 지냅니다. 그러면서 자녀들에게 얘기해줘요. 야, 하나님이 우리를 홍해를 지나게 하셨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고, 반석에서 물이 터지게 하셨고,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려주셨고, 불 기둥으로 이 추운 광야를 따뜻하게 데워주셨어. 아말렉 군대들이 막 쳐들어올 때 모세가 막 두 팔을 드니까 하나님 이기게 하셨고, 여호수아의 칼이 칼춤을 추더라. 야, 하나님은 진짜 좋은 분이야. 이걸 어디서 가르쳐요? 초막절에 텐트 안에서 가르치는 거예요.
광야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트라우마처럼 기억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네 진짜 모습을 알라는 거예요. 너 대단하지 않아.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 뭐 잘난 게 있어? 우상숭배했고 반역했고 교만했는데 하나님은 너희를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셨어. 자, 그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거기서 어떻게 살아야 돼? 선하신 하나님 앞에 최선의 예배를 드려야 돼. 예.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간 사람만 최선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하나님의 선하심을 진짜 고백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예배를 대충 하는 거는 하나님 못 만나서 그래요. 하나님 제대로 만나면 여러분 대충 예배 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오늘 나는 최고의 날을 보낼 텐데 어떻게 얼굴을 찡그리고 있어요. 오늘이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될 텐데. 할렐루야. 그냥 드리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예요. 오늘은 내 인생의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실하지 못했는데도 하나님 신실한데 오늘 하나님 얼마나 신실하시겠어요? 그 은혜를 결코 거두지 않는 분이신데 내 자녀를 끌어안으시고 광야를 걸어오신 분이신데 오늘도 주님은 선하실 것입니다. 진짜 그 선하신 주님을 만나고 경험할 때 내 영혼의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정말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부흥은 조직에, 건물에 임하지 않아요. 부흥은 여러분의 속사람에게 임합니다. 내 속사람이 즐거워하는 거예요. 주님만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그 부흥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면요, 나머지는 다 되게 돼 있어요. 병도 낫고요, 여러분 귀신도 나가요. 진짜 여호와 영이 임해버리면은 여러분 그런 부흥이 일어나기를 기도하십시다. 이제 우리가 두 번의 부흥회를 마쳤어요. 세 번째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진짜 부흥이 일어날 거예요. 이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그런 부흥도 필요하죠. 일을 해야 되니까. 그렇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여러분 부흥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선포하십시오. 믿는 대로 돼요. 오늘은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 가장 선한 주님을 만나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 기분으로 여러분 예배하시고 오늘 하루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오늘도 우리는 시간을 때우는 예배가 아니라, 자리를 지키는 예배가 아니라 선하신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주님, 과거를 보니 힘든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도 의지했고요. 돈도 쫓았고요. 원망과 불평도 했고요. 우상 앞에 머리를 조아리기도 했고요. 근데 주님은 그 시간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네가 가장 신실하지 못했을 때, 네가 가장 믿음이 없었을 때도 하나님, 그분은 선하셨다. 모세가 얘기해요. 그 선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고. 그래야 가나안 땅이 열릴 거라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라고 하셨어요. 주님, 주님, 오늘도 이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내가 고백합니다. 내 속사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믿음의 눈이 열리게 하시고, 주님, 겉사람 이 육안으로 보는 이 세상, 이 현실을 우리가 자꾸만 진리로 받아들이는데 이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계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속사람이 예수 안에 있다는 이 놀라운 진리, 영원토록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그 진리 앞에서 내가 기뻐하고 기뻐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내 삶 속에, 내 인생 가운데 최고의 날이 될 것입니다. 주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주여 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주님은 선하십니다. 주여, 내가 가장 신실하지 못했을 때, 내가 우상 앞에 엎드렸을 때에도 우리 주님은 선하셨어요. 내가 원망하고 불평했을 때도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어요. 40년 동안 하나님 원망 불평만 했지만 이스라엘의 발이 부르트지 않았고 그들의 옷이 낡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굶지 않았고 그들이 목마르지 않았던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은 영원하기 때문에, 주여, 우리는 그 가나안 땅에서 영원한 하나님의 선하심 앞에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이 감정, 느낌, 내 생각에 아버지 속지 않게 하시고 거짓 자에 속지 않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진리는 하나님이시고 진리는 하나님의 선하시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십자가에서 확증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아들 내어주신 주님이 영원히 내 하나님 되시고 영원히 가나안 땅에서 살게 하실 것이라. 오늘 하루는 내 인생 가운데 그래서 최고의 날이 될 것은 주님의 신실하심, 선하신 은혜 때문에 오 주여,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보고 주여, 나의 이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나의 진짜 모습을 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원히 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